유튜버 송대익의 주작을 밝혀내고 문복희에게 먹토 의혹을 제기한 유튜버 주작감별사 전국진. 그가 아프리카티비 최고의 인기 역캠 별풍퀸 박가린에게 의료법 위반 의혹을 제기했다. 유튜버에게 뻗었던 폭로의 손길을 아프리카티비 비제이에게 옮기는 모양새다. 지난 십팔 일 유튜브 채널 전국진티비 주작감별사에는 박가린에게 의료법 위반 의혹을 제기하는 내용이 담긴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주작감별사는 뒷광고 논란으로 이슈가 될 때 익명의 제보자에게 박가린이 모발이식 영상을 논란 이후 아무도 모르게 내렸다라는 제보를 받았다라고 말했다. 이어 광고 표시도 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도 들었다라고 덧붙였다. 주작감별사가 제보를 받은 후 확인한 영상은 M자 탈모 극복기 고민 끝에 모발 이식하고 왔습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었다. 주작감별사가 확인한 결과 영상은 십이 일에 지워진 것으로 추정된다. 박가린은 인스타그램에서 해당 성형외과 영상과 관련된 게시물을 게재했고 성형외과 및 모발 이식 추천과 문의 번호 등을 남겼다는 게 주작감별사의 주장이다. 이에 대해 주작감별사는 의료법 위반이라고 의혹을 제기했다. 답은 정해져 있는 걸로 보인다는 말도 덧붙였다. 그는 박가린님, 제가 제기한 의문에 대해 답해달라라면서 답변을 주실 거라면 기타 뒷광고, 공동구매 관련 의혹도 밝혀달라라고 요구했다. 한편 주작감별사는 송대익의 장기 밀매 주작을 밝혀낸 바 있다. 또한 얼마 전에는 문복희에게 먹토 의혹을 제기하며 화제가 된 바 있다. 문복희는 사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를 통해 유튜브를 시작하고 광고를 표시함에 있어서 정직하게 행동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라며 사과했다. 그는 많은 양의 음식을 큰 입으로 먹는 장면으로 화제를 모아 구독자를 사백칠십만 명이나 끌어모은 유튜버다. 하지만 그가 먹은 일부 음식들이 알고 보니 광고였다는 사실에 시청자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유튜버 참피디가 업체들로부터 돈을 받은 광고 제품인데도 제대로 표기하지 않은 유명 유튜버들이 많다며 폭로한 가운데 문복희 역시 이른바 뒷광고를 한 유튜버 중 한 명으로 지목됐다. 문복희는 뒷광고 사실을 인정하며 광고임에도 광고임을 밝히지 않았던 적이 있다라며 광고가 시청자들의 구매 선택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심각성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고 확실하게 광고임을 밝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간과했다. 정말 죄송하다. 해당 영상들은 규정에 맞춰 수정하겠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더보기를 보지 않으면 오해의 소지가 있게 적은 부분이 있다.
고정 댓글에는 제가 가져왔다고 써놓고 더보기에는 협찬받았다고 적었다고 덧붙였다. 아울러 앞으로 광고 영상은 반드시 유료 광고 포함 문구를 삽입해서 광고임을 분명하게 밝히겠다. 저의 사려 깊지 못한 행동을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어제 올린 글은 저의 잘못된 행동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한 채 올린 것 같아 부끄럽고 저의 무지함도 깨달았다. 조금도 변명의 여지가 없다라고 사과했다. 그의 사과에도 여론은 여전히 좋지 않다. 해당 사과문을 본 누리꾼들은 맛있어 보여서 시켰다, 유명하다, 그래서 먹었다고 해놓고 광고라니 거짓말 친 것이 더 큰 실망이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 누리꾼은 영상 하나에 광고 삼천 이상 받지 않느냐고 폭로하기도 했다. 특히 한 누리꾼은 구독자가 더 이상 안 줄어드네요. 이 호구들아 너희 뒤통수 맞은 거야? 라는 댓글을 남겼다. 문복희는 해당 댓글에 좋아요를 남겼다. 이에 누리꾼들은 문복희가 댓글 눈팅을 하다 실수로 눌렀다는 의견을 제기했다. 문복희가 남긴 좋아요를 본 누리꾼들은 좋아요 누른 거 뭐냐? 실수로 누르고 눈치 못 챈 듯 복희 다 보고 있었네 등 반응을 보였다. 과거 오백오십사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했던 문복희는 뒷광고 논란에 이어 식백 의혹을 떨치지 못한 상태다. 이에 구독자들의 비판이 거세지고 있다. 유튜버 송대익의 주작을 밝혀내